사람들은 말하지. 인간은 자유를 빼앗겨봐야 자신의 본 모습을 알게 된다고. 어때? 너의 본 모습을 알겠던가?
죄수 단상위로 이동.
수감번호 626. 살인, 약탈, 반역. 오늘부로 넌 자유다. 하나 곧 알게 될 거야. 자유에는 대가가 있음을.
전투복 봉인 및 잠금 완료.
넌 감옥을 나가는 게 아니다. 그 전투복이 너의 새 감옥이다. 명심해라. 이것은 전쟁이다. 영광과 공포가.
뒤엉킨 핀들레이, 자유가 기다린다.
드디어 올 것이 왔군.
다음 소식입니다. 아크튜러스 맹스크 황제가 종족전쟁 종전 4주년을 기념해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회견장에 나가 있는 기자를 연결합니다. 케이트 로겔 기자.
황제 폐하, 저그의 재침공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은데요. 이 상황에서 군비를 증강하는 대신 레이너 같은 한물간 반역자를 잡는 데만 수조 달러를 퍼붓는 이유가 뭔가요?
짐 레이너는 테란 자치령에 대한 위협 그 자체입니다. 가증스러운 무법자이자 혁명을 핑계로 사회의 공포와 적개심을 퍼뜨리는 파렴치한 존재이지요. 레이너는 자신을 따르는 범죄자 무리와 함께 6개의 각기 다른 행성에서 반란을 선동해 우리 자치령의 무리와 대량을 훔쳤습니다. 저는 반드시 정의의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게임은 끝나봐야 하는 거야, 이 자식아. 부관, 대원들은 준비됐나?
준비를 마치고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술 정보를 전송합니다.
좋아. 이제 혁명 한번 제대로 시작해볼까.
백워터 기지는 자치령의 마사라 병참 활동에서 가장 중요한 곳입니다. 여기서 자치령의 권위를 무너뜨리면 행성 전역에 걸친 맹스크 황제의 계획에 큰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부관, 현재 상황은?
자치령 군대가 백워터 기지에 마사라 병참 본부를 세웠습니다. 이곳은 마사라에서 벌어지는 모든 병참 활동의 중심지입니다. 최근 자치령의 일부 병력을 도시 밖으로 차출해 현재 병력은 비교적 적습니다.
주민들은 협조적인가?
백워터 기지 주민들은 자치령의 악감정을 가지고 있지만 제대로 조직되어 있지 않고 무기도 없습니다.
그 병참본부를 날려버리면 맹스크 녀석이 꽤 오랫동안 고생하겠군. 대원들을 준비시켜.
좋다, 제군들. 자치령 따위 겁낼 필요 없다는 걸 보여주자고. 자세히 말해보라고. 특공.
사령관님, 게임 설명 동영상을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남자. 간격 좀 벌리고 정신 바짝 차리고 조심해서 간다. 움직여. 공대 나가신다.
그쪽 길로 가면 안 돼.
나쁘지 않은데. 자, 나만 믿어.
이번엔
어디 드러나 볼까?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이웃의 수상한 움직임이 있는지 주시하십시오. 불평분자는 발전을 저해할 뿐입니다.
사령관님, 자치령 홀로그램 선전물을 파괴하면 맹스크에 대한 저항 활동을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남자답게. 맹스크 얼굴을 보고 있으려니 고문이 따로 없군. 부숴버려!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다들 어디 있지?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가족들이, 이웃들이.
분위기 안 좋아지는데. 작전은 뭐지? 특공.
사령관님, 대규모 자치령 병력이 마을 중앙에 집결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전에 얘기한 특급 배달 작전을 실행해볼까? 특공대 나가신다.
다음은 누구니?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함께하죠.
네.
열심히 일하십시오. 가슴을 펴십시오. 우리는 자치령의 영광을 위해 희생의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자,
이런 자치령이 여러분의 자유를
나만 믿어. 나쁘지 않. 상황이 좋지 않군.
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작전은 뭐지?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드디어 주민들을 찾았군.
식사는 발굴 현장에 도착하고 나서다.
우리 형이 지난주에 광산으로 떠났는데 그러고선 연락이 안 돼.
도망자다.
저놈들이 민간인을 쏘잖아. 움직여! 자세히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맹스크, 천벌을 받을 거다.
고맙습니다. 역시 우리를 잊지 않았군요.
앞쪽에 아직 사람이 많이 갇혀 있어요.
내가 구해내겠소.
레이너 보안관님, 이거 오랜만에 뵙네요.
저희도 함께하겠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여기 제한구역이다. 너희 반란군 놈들을 모두 체포한다. 우리도 돕겠습니다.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무슨 일인가?
저놈들에게 맞서는 건 꿈도 못 꿨는데 그게 가능한 거군요.
이제 여러분에겐 무기도 자원도 있습니다. 맹스크가 여러분의 삶을 멋대로 지배하게 두지 마십시오.
야, 전 구역에서 제일 유명한 수배범이 이리 찾기 쉬워서 되겠나? 직접 보고 싶어서 말이야.
시민의 영웅, 지미 레이너.
타이커스 핀들레이. 옷 한 번 멋지고.
세상이 좀 험악해서.
자넨 냉동실 신세가 됐다던데. 종신형이라고 말이야. 왜? 착하게 굴어서 외출 허가라도 받았나?
바로 맞췄군, 친구. 난 이제 모범적인 시민이라고.
그래, 즐거운 소식이라도 있나?
사업을 하나 제안하려고. 여기서 뭘 하고 있는지 아나?
글쎄, 자네가 얘기해.
친구 맹스크가 외계 유물에 미쳐버렸어. 그런데 어떤 단체가 엄청난 돈을 제시했거든. 자치령이 가진 유물을 자유롭게 해달라고 말이야.
아, 이거 거절하기 어려운 제안이라고. 안 그런가, 타이커스?
계약 성립. 6대4.
7대3. 물론 내가 7. <laughs> 이거 옛날로 돌아간 기분이야.
좋은 시절이었지.
궁금한 게
뭐 뉴폴섬으로 이송되던 중에 극 좋은 냉동고를 박차고 나왔어. 거기서 맨손으로 교도관을 한 10명은 잡아 죽였지.
<laughs> 많이 듣던 소리 같군. 교도소장 딸내미 들치업고 무리를 걸어 도망 나왔다는 얘기는 왜 빼먹나? 응?
함부로 말하지 마, 친구. 나 없는 사이에 대단한 자유의 투사가 되셨다고 하던데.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지미? 진실과 정의는 벌써 다 찾으셨나 보지.
나 아직 안 죽었어, 타이커스. 내 약속하지. 맹스크는 무너질 거야. 어떤 식으로든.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코랄의 UNN 스튜디오 도니 버밀리언입니다. 놀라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변경 행성 마사라에 나가 있는 케이트 로겔 기자 만나보시죠. 케이트 기자.
네, 반란군 짐 레이너가 다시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레이너는 백워터 기지 근처의 테란 자치령 보급고를 공격하고 탈취한 무기를 주민들에게 나눠주었다고 합니다.
악명 높은 범죄자가 주변에 있다는 걸 알고 주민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겠군요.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제가 만난 주민 대부분은 이런 일을 반기는
아, 예, 감사합니다.
가장 빠른 뉴스 UNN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짐 레이너가 마사라를 공포의 도가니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소식도 놓치지 마십시오. 지금 당신의 아이는 안전합니까?
계속 떠들어봐. 이제 시작이니까. 사라, 가끔은 당신이 그날 죽는 게 차라리 나았을 거란 생각을 해.
이건 최근 모습 같은데 요새 이러고 노나?
여기 사람들은 맹스크와 맞서 싸울 준비가 돼 있어. 난 그저 등 한번 살짝 밀어줬을 뿐이야.
자네 아직도 이 혁명 나부랭이를 심각하게 받아들이나 보군.
누구나 취미는 있는 법이야, 타이커스.
사령관님 덕분에 마사라는 이제 아크튜러스 맹스크에 대한 전면적인 반란 상태에 돌입했습니다. 전과자인 타이커스 핀들레이의 말에 따르면 자치령은 외계 유물을 발굴하러 마사라에 왔다고 합니다. 유물을 가로채면 테란 자치령에 다시 한번 타격을 줄 수 있을 뿐 아니라 핀들레이의 비밀 의뢰인에게 판매하여 자금을 마련할 수도 있습니다.